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모르죠.
<laughs> 모르지요. 모릅니다.
모릅니다.
내일 당장 죽을 수도 있어요. 맞지요?
네.
자, 오늘 주제는 주관적 시점에서 일체를 분류한다. 주관적 시점에서 일체를 분류한다. 며칠 전에 저희 지도 교수님이 이 세상을 떠나셨어요. 이제 평소에 심장에 지병이 있긴 하셨거든요. 이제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그 마음을 먹어야 돼요. 죽기 전에 며칠은 앓아 누워야 됩니다. 아셨죠?
3일.
네. 며칠은 앓아 누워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너무 황당하지 않게. <laughs> 우리 교수님은 정말 사람 냄새 나는 진정한 불자, 신심이 너무 좋으셔갖고 부처님 법대로 사신 분이라서 좋은 곳으로 훌훌 금방 가실 거라는 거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연구할 게 너무 많아서 부처님 불법을 알리고자 연구할 게 너무 많아서 막 급하게 당신 육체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걸 당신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
그래서 급하게 퇴직하자마자 막 책을 몇 권 냈는지 몰라요. 책을 냈다는 소식 들릴 때마다 제가 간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아우, 우리 교수님 많이 바쁘시구나. 네, 생각보다 너무 빨리 돌아가셨어요. 네. 그랬는데다가 또 오늘 아침에 또 저희 은사스님의 은사스님, 노스님 또 열반하셨다고 또 보국장이 또 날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점에서 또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이래요. 제가 이 주관적 시점에서 일체를 분류한다라는 얘기를 갖고 나온 게, 또 김성철 교수님이 그 화엄경을 먹으면 법성게의 보배구슬이라고 제가 한번 법성게에 대해서 했죠. 그 책에 정리해 놓은 건데 부처님 불법이에요. 부처님 불법은 객관적으로 사람들이 그 세상을 보고 사는 것이 아니고 주관적인 시점에서 세상을 바라본다라는 게 그 부처님 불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희노애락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교수님 그 돌아가셨다라는 얘기를 제 처음에 들었을 때는 실감이 안 났어요. 실감이 안 나니까 어때요? 아무 생각도 없고 아무 감정도 안 일어나요. 심지어 제 처음에는 내가 아는 그 이름이 아닐 것이라고 외면까지 했어요. 하루 동안 정말 외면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렇지도 않대요. <laughs> 근데 돌아와서 다 끝나고 나서 영정사진 보이고 막 카톡에 막 올라오니까 진짜구나 싶어요. 그걸 제 처음에 봤을 때도 그게 인지가 안 되더라고요. 정말인가. 근데 이게 사람이 인식한다라는 게 쉽지가 않구나. 근데 인식을 하고 나니까 어때요? 그때부터 눈물이 <laughs> 줄줄줄줄 흐르는 거예요. 이 하고 울게 되겠죠. 눈물이 줄줄 흘러요. 그러다가 또 다른 경기에 또 전화가 와갖고 또 상담을 막 해요. 그럼 거기 또 올인해서 막 상담하면 어때요? 이쪽도 잊어버리죠. 초상난 것도 잊어버리고 이쪽에 또 막 올인해서 상담을 막 해줘요. 삶의 고에 대해서 막 상담을 해줘. 끝나요? 그걸 또 생각나요? 생각날 왜 이 또 하겠죠? 왜 우는 거야? 그럼 교수님 잘 갈 건데. 이러면서도 그래도 아쉬운 마음에, 그죠? 아쉬운 마음에 또 그렇게 눈물이 나면서 그런 걸 보면서 또 TV에 또 뉴스가 나오면 뉴스에 또 집중하다 보면 아이고 그래 어쩌겠노 저 전쟁에 이러면서 또 이러다가 또 잊어버려요. 어때요? 지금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부분은 주관적 시점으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데 우리가 어디에 초점을 맞춰서 인식하고 생각하는가에 따라서 감정이 끊임없이 변하는 거예요. 그죠? 감정이 끊임없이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책에 있는 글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탐욕의 불길, 분노의 불길, 교만의 불길, 어리석음의 불길과 같은 나의 마음속 번뇌가 나를 힘들게 한다. 이런 번뇌 모두 이 세상 모든 것이 실재한다는 생각에 토대를 두고 있다. 그러나 이 세상 모든 것이 실재하지 않고 항상 변한다는 진실을 철저히 통찰하게 되면 마치 바람에 불길이 꺼지듯이 탐욕과 분노와 교만과 어리석음의 불길이 모두 꺼져버리기에 더 이상 세상 만사에 집착하지 않게 된다. 마음이 편안해진다. 열반이다. 이런 글을 교수님이 쓰셨기 때문에 평생 중론, 공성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세상에 공포를 하셨기 때문에 당신은 아무런 걸림이 없을 거라는 걸 제가 확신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금방 얘기했듯이 공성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세상이 변할 수밖에 없는 게 제일 무상이 일어나는 게 뭐예요? 제법무아.
변하지 않는 게 없기 때문에 제행무상, 그죠? 나라고 할 실체가 없고 변하지 않는 게 없다, 제행무상. 그래서 일체가 다 개고잖아요, 그죠? 일체개고. 그런데 어때요? 제법무아와 제행무상을 알아서 일체가 다 고라는 걸 이 삼법인을 알고 나면 뭐가 돼요? 열반적정이에요. 금방 제가 길게 읽은 게 그 말이에요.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없다. 세상에는 변하지 않는 게 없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집착할 만한 것이 없다. 집착하게 되면 다 괴롭다. 그래서 집착 안 하는 것이 답이다. 그래서 그걸 알게 되면 열반적정이다. 열반은 뭐예요? 마음이 편안하다. 예요. 예. 제가 2, 3일 동안 계속해서 제가 제 마음을 가나면서 울었다, 웃었다, 멍하게 멍 때리고 있다를 계속 반복해가면서 느낀 게 뭐냐면, 공성을 아는 거와 모르는 거, 내공이 있고와 없고의 차이점을 봤어요. 예전 같으면 수렁에 빠지듯이 그 슬픔에 빠져서 계속해서 헤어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슬펐을 것 같아요. 예전에 제 마음 같으면. 근데 제가 이번에 느낀 거는 연꽃, 연잎이 물에 닿여도 물이 또르르 흘러내리죠. 물들지 않죠. 물들지 않는 게 이런 경계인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금방 울었지만 금방 아무렇지도 않고, 아무렇지도 않았지만 금방 또 울음이 나고, 진흙 흙탕물에 들어가서 진흙 흙탕물을 맛을 보겠지만 또다시 청정해질 수 있고, 이게 뭐예요? 우리는 고정된 실체가 없고 텅 비어 있다라는 걸 알면, 공성이라는 걸 알면, 세상사는 그런 거예요. 어디서는 누가 태어나고, 어디서는 지금 잔치하고 있고, 어디서는 지금 소상이 나고 있고, 어디서는 지금 사고 나고 피가 철철 나고 있고, 세상 만사가, 그죠? 이렇게 흘러가는 데 있어서 내가 그 모든 것들이 실체한다라고 느끼면 어때요? 하나 생각이 거기에 매몰되면 못 나오면 너무 많이 힘들어진, 그게 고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공성을 알고 세상을 바라보는 거와 공성을 모르고 세상을 바라보는 거는 굉장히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공성을 모른다는 건 뭐예요? 자기 감정에 그 감정이 실제인 줄 알고 거기에 매몰돼서 그게 실제라고 잡고 집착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일으키고 또 일으키는 거거든요.
일어날 수 있어요.
당연하죠.
대상에 의해서 당연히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인지상정이라 하죠. 당연히 일어나요. 그런데 뭐든지 생하고 멸하는데 기운도 일어났다가 떨어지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러면 슬픈 마음이 일어났다가 다른 경계가 오면 또 가라앉을 수도 있는데 우리 어떻게 생각해요? 내가 지금 초상이 났는데 웃으면 안 되지. 갑자기 개그맨이 웃겼어. 근데 나도 모르게 웃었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초상이 났는데 웃었어. 죄책감 안 가져도 됩니다, 여러분. 그게 인지상정이에요. 거기에 슬픔에 계속 슬퍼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일어났다 멸했는데 또 일으키고 멸하면 또 일으키고 멸하면 또 일으키고 죄책감 가지고 또 일으키고 이게 뭐예요? 집착하고 애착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공성의 입장에 봤을 때 죽음이 나쁜 겁니까?
새로 태어나는 거.
자, 그러면 저희 교수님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심장병이 지병이 오래 있으셔서요. 근데 연구는 정말 많이 해도 공부는 해야 되고 책도 내야 되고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아요. 근데 육신이 지병이 생겼는데 이 심장이 심해져서 나중에는 수면 무호흡증도 있어서 이렇게 이제 기계도 달고 막 이래서 그러니까 기계 달고 자니까 숨을 쉬는데 어때요? 목이 또 다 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심장이 아프면 밖에 나와서 막 굉장히 빨리 달면 이게 또 뚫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또 연구를 하고 막 이렇게 했어요. 지금 67세에 별세를 하셨는데 모습은 너무 많이 늙으셨어요.
그것도 안 보이고 말도 나오고.
왜 그러겠어요? 그런데 부처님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 아프다고 여러분한테 표내든가요? 숨이 넘어가도 저 표 안 내요. 엊그제도 제가 1박 2일 가면서 너무 많이 아팠지만 저 표 안 냈어요. 왜냐하면 부처님 공부하는 사람들은요, 내가 지금 아프다고 징징거려봤자 좋아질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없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요. 숨이 넘어가는 순간까지 징징거리지를 않습니다. 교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당신이 몸이 아프지만 허허허 웃으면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랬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그 병을 맞이하면서 같이 데리고 살면서 이 육신이 다할 때까지 내가 이 세상에서 해야 될 일을 해야 되겠다. 달래가면서 계속 해오셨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육신이 이제 못 견딘 거죠.
그러면 공성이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 360도로 관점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죽음이라는 이 교수님의 죽음을 놓고 봤을 때 육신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때요? 육신이 이제 명을 다했잖아요. 있는 힘을 다했잖아요. 그리고 저도 아파봐서 알겠지만 여러분들도 아플 때는 감기도 되게 아프면 어때요? 죽고 싶죠? 고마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아플 때마다 그만 쉬고 싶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삶을 이어간다는 게 너무 힘드는구나 이렇게 생각되잖아요. 여러분도 아파봤잖아요. 그렇듯이 교수님 몸의 입장에 육체의 입장에서는 그만 쉬고 싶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제 이 생에서 육신이 명을 다했을 때 얼마나 편안하겠습니까? 그리고 교수님은 이 생에 와서 당신이 하고 싶은 공부하고 하고 싶은 거 하셨어요. 마무리 잘 하셨고 얼마나 홀가분하시겠습니까? 그 아픈 육신을 데리고 연구하신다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새 몸 받아갖고 오시면 되잖아요. 항상 인도환생을, 우리 선지식들은 다 인도환생을 좋아해요. 인도환생하니까 인도에 태어나는 게 아니고 <laughs> 사람 인자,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기를 원한다 했어요. 왜? 복도 지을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는, 상구보리 하아 중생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새 몸 받아서, 건강한 새 몸 받아서 또 이어서 하면 돼요. 재주가 많고 아 천재다, 대단하다, 이런 부분은 뭐다? 윤회를 많이 했다. 윤회를 많이 했다. 그래서 건강한 몸 받아서 또 오면 되는 거예요. 저는 아직 젊어서 50밖에 안 됐기 때문에 몸이 아프니까 몸을, 육체를 좀 건강하게 하는 걸 연구를 했어요. 조금 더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1년 전에 제가 교수님한테 제가 먹는 영양제를 권했을 때 교수님이 거절하셨어요. 근데 저는 그때 오케이 하면서 예 교수님 알겠습니다 하고 제가 걷어왔어요. 그때 제가 느꼈어요. 교수님은 지금 시간이 없는 거예요. 건강을 지키는 것도 여러분 공부 많이 해야 돼요. 신경 써야 됩니다. 근데 교수님이 아이고 스님 제가 그거 다 먹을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게 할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알아들었어요. 교수님은 바쁜 거예요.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불과 1년 반밖에 안 됐어요. 1년 반밖에. 1년 반도 안 됐네요. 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얼마 전까지 영혼들의 여행을 공부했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아프고 그러진 않아요. 그냥 다만 그리울 뿐이에요. 다만. 예. 그래서 그렇게 교수님 죽음을 보면서 우리가 이 시점에서 우리 자신의 죽음을 그리고 내 주변 사람의 죽음을 한번 떠올려 보면 정말 좋겠다. 교수님은 홀가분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별 걱정이 안 되는데 평생 연구만 하시다가 이제 퇴임하시고 1년 조금 지났는데 서울 가셔갖고 평생 뒷바라지 하신 치과 의사시거든요, 사모님이. 이제 같이 노년을 잘 보내야 되는데 이제 홀로 남겨졌잖아요. 그게 조금 마음이 아파요. 교수님도 그러실 것 같아요. 네. 그런 걸 봤을 때 여러분들이 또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도 내일 죽을지 모르는 거지만 여러분 옆에 있는 내 배우자나 내 부모나 내 자식이나 아무렇지 않게 내 옆에서 웃고 화내고 짜증내고, 그죠? 어이구 했다가 아 했다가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 희노애락을 하고 있잖아요. 그 대상이 갑자기 이렇게 돌아가셨다, 세상을 버렸다 생각하면 어떨까요? 아이고 속이 시원하네 이렇게 할까요? 아무리 애를 먹이고 아무리 힘들게 했던 사람도 갑자기 없어지면 그 공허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 자리매김이. 그러할진대 정말 잘 지내던 부모 자식 간이나 부부 간이나 잘 지내던 어떤 나의 소중한 인연이 이 세상을 버렸을 때 갑자기 그 말로 표현할 수 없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또 피할 수도 없잖아요. 우리가 누구나 겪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점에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내 존재, 이 세상에서 나의 존재, 기적 같은 단 하나의 나의 존재를 자각하면서 내 자신을 사랑하고 또 내 옆에 있는 내 배우자, 내 자식들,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기적 같은 존재, 그들을 소중히 여기고 한 번 더 마음을 내서 이렇게 한번 쳐다봐주고
미소 짓고.
한번 웃어봐주고 그리고 평생 안 했다 하더라도 마음으로 입 밖으로 내는 거 하라면은 뭐 못 할 거니까 마음으로 쳐다보면서 내니 사랑한대.
안 돼요.
<laughs> 마음으로. 마음으로.
하다 보면 된다.
마음으로는 할 수 있어요.
연습해라.
알아요. 내가 왜 대놓고 하세요? 라고 안 하냐면 평소에 안 하던 사람 못해요. 저도 굉장히 무심한 사람이라서 대중적으로 사랑합니다 하지만 1대1로 내 가족한테 당장 우리 어머니 잡고도 내가 사랑합니다 이 못해요. 마음으로. 마음으로 합시다.
노력해볼게요.
예. 노력하면 언제 될지 몰라.
힘들어.
그냥 오늘 스님이 얘기를 했고, 이 죽음에 대한 얘기를 했고, 오늘 가서 말 안 해도 되니까 그냥 뒤통수 쳐다보고 해도 돼. <laughs>
내 니 사랑한대. 어디서 나온 소리고 이러지.
지그시 마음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살아있는 동안 이 세상에서 우리 잘 살다 갑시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프고 나서 다시 이렇게 몸이 살아나면서 이 세상은 나한테 주어진 선물 같은 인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는 날까지 제가 갖고 있는 재주를 마음껏 쓰면서 여러분과 재밌게 살고자 하는 게 제 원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항상 이 영혼과 육체가 DNA가 다르다고 항상 얘기하잖아요. 확실히 다르긴 달라요. 내가 마음에서 영혼에서 아까 물들지 않는다고 얘기했잖아요. 울었다 웃었다 아무렇지도 않다 일상생활 하는데 아무 걸림이 없어요. 그래서 물들지 않는다는 걸 알았어요. 근데 또 아침에 또 부고장이가 오니까 어때요? 또 전라남도 강진까지 가야 돼요. 강진까지 갔다가 또 화요일날 또 교수님 또 법회가 있어요. 이 또 추모 법회가 있거든요. 또 거기 또 가야 돼요. 경주에. 그러면 갔다 왔다 이렇게 하면 그림이 쫙 그려지면 어때요? 마음으로는 그래, 그래 해야지 하는데 DNA는 어때요? 육체는?
아이, 피곤해.
긴장 빡 해갖고 벌써 막 경직이 돼갖고 마고 막 완전히 후, 후, 후 이렇게 되죠. 그조차도 받아들이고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예. 그래서 내 마음과 내 육신도 알아서 관을 하고 또 이 세상을 있는 그대로 한 발 물러서서 보면서 내 자신도 사랑하고 내 주변 주어진 모든 환경도 사랑하고 내 옆에 있어주는 잘났니 못났니 하지 말고 잘났니 못났니 하지 마요. 그 상대를 놓고 내가 그 상대보다 내가 잘난 것 같지만 한 발 물러서 갖고 사회적으로 나와봐요. 내보다 잘난 사람 셀이 뺐다고 막.
천지백깔이다.
천지백깔이다. <laughs> 그래서 근데 세상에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많은 거 소용없어요. 세상은 넓기도 하고 좁기도 해요. 그러니까 주관적인 입장이니까 객관적으로 보면 세상은 넓지만 내가 인연 있는 곳만 가고 인연 있는 사람만 만나기 때문에 세상은 좁고 사람도 몇 명 없어요. 세상은 넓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있지만 실제적으로 내 세계에서는 세상은 좁고 사람도 몇 명 없어요. 내가 가는 곳만 내 세상이고 내가 만나는 사람만 사람이에요. 그 외에는 그냥 밖에 있는 나무와 돌과 그와 같이 사람이라고 인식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풍경화, 내 인생의 풍경화에, 내 인생의 풍경화 이 작은 스케치북에 들어오는, 그죠? 스케치북에 여러분이 그림을 그리는 그 인연에 충실하고 아름답게 가꾸고 그렇게 가야 행복한 거지, 이 내 인생의 스케치북 밖에 있는 거 신경 쓰면 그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죠? 내 인생의 스케치북 안에 내가 그린 그림, 내가 지은 인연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하면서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죽을 때 갑자기 죽을 수 있다니까. 내일 죽어도 후회되지 않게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오늘
마주치는 모든 사람과 눈을 마주치면서 마음으로 하세요.
잘 살아.
당신이 행복하게, 당신이 건강하게.
당신이 웃으세요.
이렇게 해도 막 감동이 밀려오면서 막 눈물이 나잖아요. 그죠? <laughs> 아, 가을은 가을인갑다. 요즘 왜 이렇게 눈물이 나냐.
나이가 좀 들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나눈다라는 건 정말 고귀하고 숭고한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멋지고 좋은 사람이어서 사랑하는 게 아니고 나와 인연된 모든 인연들을 사랑하면서 매 순간 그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면서 이 순간을 잘 살아갑시다. 저 엄청 바쁠 것 같거든요. 여러분 한 번씩 제가 생각나면 우리 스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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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응원 좀 해주세요. <laughs> 예, 기도 들어가겠습니다.